혹시 카페 창업을 고민하고 계신 분 계신가요? 저도 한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결국 저는 포기했거든요. 근데 최근에 제 전 직장 동료가 저희 집 바로 앞에 상가에 더벤티 커피숍을 차렸더라고요. 원래 저도 관심 있던 분야라서 이천이십오 년 현재 시점에 카페 해볼 만한지 다시 한번 조사를 해본 결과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지인이 차린 카페는 그래도 자리가 좋아서인지 매출이 한 달에 이천오백만 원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와, 성공했구나, 축하한다 했더니 표정이 안 좋습니다. 왜 그러지 싶어서 물어보니까 충격적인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다 떼고 나면 월 삼백도 못 가져가. 아니, 월에 이천오백을 버는데 어떻게 삼백도 못 가져간다는 걸까요? 회사 앞 카페만 봐도 점심시간마다 사람이 바글바글 하잖아요. 그거 보면 아, 나도 저거 하면 지금 월급보다는 더 벌지 않을까? 막연한 희망을 품게 되죠. 그리고 시원한 카페에서 잔잔한 음악 들으면서 밝게 손님들과 인사하고 여유롭게 커피를 타는 모습도 상상합니다. 근데 실상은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카페 인수 게시판에 보면 이런 게시글이 많습니다. 월매출 이천오백에 순익 약 천만 원. 전혀 아닙니다. 절대 속지 마세요. 저 또한 카페를 차려서 반자동으로 돌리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사람이거든요. 오늘은 빽다방, 컴포즈, 더벤티 등등 이천이십오 년 현재 저가형 프랜차이즈 커피숍 점주들은 대체 얼마를 벌어가고 있는지 본사에서는 절대 말해주지 않는 현실을 진짜 숫자로 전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메가커피, 컴포즈 같은 카페 하나 창업하려면 보통 이억 정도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억, 정말 큰 돈이잖아요. 여러분들의 퇴직금 혹은 평생 모아둔 돈일 텐데 이 소중한 돈을 넣었을 때 과연 얼마가 남을지 저와 함께 계산기 한번 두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월매출 이천오백만 원이 있습니다. 설레는 숫자인데요. 하지만 이 숫자의 함정은 들어온 돈이지 남는 돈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부터 비용을 한번 빼보겠습니다. 보통 재료비가 삼십팔 퍼센트 정도 차지합니다. 그러면 구백오십만 원이 나갑니다. 거기에 월세 삼백오십만 원, 매출 이천오백만 원이면 하루 평균 커피를 몇 잔 팔아야 되죠? 커피값 뭐 천오백 원, 다른 비싼 음료도 주문이 들어오니까 한 잔에 한 이천 원 정도로 잡아보겠습니다. 그러면 하루에 사백십오 잔 정도를 팔아야 됩니다. 혼자 하루에 사백십오 잔 못 뽑아요. 그래서 피크타임, 주말 등을 고려해서 알바를 쓴다고 하면 인건비로 사백오십 정도가 나갑니다.
그 외에 관리비, 프랜차이즈 로열티, 세금, 공과금, 장비 임대료, 감가상각비, 유지보수비, 광고비.
등등을 빼고 나면 손에 쥐어지는 것은 진짜로 삼백만 원이 채 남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월급 대신 자유를 얻으려 시작한 내 사업이 결국 아르바이트생보다 못한 수입으로 돌아올 수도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차가운 현실을 이억이라는 돈을 전부 쏟아붓고 나서야 깨닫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사업하다 실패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억이라는 돈을 쏟아 교훈을 얻기에는 그 수강비가 너무 비싸요. 설상가상으로 커피 원두 가격은 사십칠 년 만에 최고치로 폭등했고 이천이십사 년에만 팔십 퍼센트가 올랐다고 합니다. 경기가 어려워지면서 사람들은 커피값부터 줄입니다. 이런 끔찍한 현실인데도 도대체 왜 사람들은 여전히 카페 창업이라는 꿈을 꾸는 걸까요? 저도 그 이유가 너무 궁금해서 직접 그 답을 찾아봤습니다. 무려 십일만 명이 넘는 예비 사장님들이 모여있는 대한민국 대형 창업 카페에 들어가서 수백 개의 글들을 직접 읽어봤습니다. 그분들이 창업을 결심하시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알바나 직원으로 일해본 경험이 있어서, 그리고 새로운 인생에 도전하고 싶어서 였습니다. 정말 공감 가는 말입니다. 하지만 익숙함이 전문성을 보장해주진 않고 이렇게 큰 비용이 들어가는데 리스크를 정확히 분석하지 않는다면 도전이 아니라 도박이겠죠. 제가 오늘 왜 이렇게까지 현실을 까발리냐면 사실 이건 바로 제 가족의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혹시 주변에 최근 카페를 차린 지인이 있으신가요? 저희 처제가 카페를 차리는 게 목표거든요. 제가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린 이 차가운 숫자들과 암담한 현실을 전부 이야기해 주었는데, 실제로 더 디테일하게 이야기해 주었는데도 처제는 이렇게 말합니다. 안 좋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나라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또는 예전부터 해본 거라서 그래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만큼 내 카페라는 꿈이 가진 힘이 얼마나 달콤하고 강력한지 저도 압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근데 그 꿈은 때로 냉정한 현실을 보지 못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제 소중한 가족이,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달콤한 꿈에 취해 피땀 흘려 모은 자산을 잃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결국 우리는 더 나은 삶을 위해 창업을 하는 것이지 경험을 쌓기 위해 혹은 호기심에 창업을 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절실한 마음이 오히려 내 돈을 잃게 만드는 위험한 선택으로 이어져서는 안 됩니다. 제 채널은 단순히 돈 버는 기술을 알려드리는 곳이 아니에요. 무수히 많은 갈림길에서 어떻게 우리의 소중한 자산과 시간을 지키고 스스로 주도권을 쥔 삶을 살 수 있을지 함께 고민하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는 단순히 카페 창업하지 말아라 라는 내용이 아닙니다. 희망이라는 단어 아래 냉정한 현실을 외면하는 위험한 착각을 하지 마시라는 얘기입니다. 특히 자금의 여유가 없는 시기에 목돈을 날리게 되면 그 돈을 모았던 시간을 날리게 되는 것이고, 이것은 상황에 따라 되돌릴 수 없는 아픔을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돈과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기에 헛된 희망 대신 현실적인 데이터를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